안녕하세요. 수면 전문 루체치과 이혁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루체치과에서 실제 시술한 라미네이트 환자들의 전후 사진을 보면서 라미네이트 후 어떻게 변하였는지, 그리고 어떤 유형의 환자들이 라미네이트 시술을 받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유형입니다. 원장님, 이 환자분은 어떤 유형의 환자인가요?
네. 지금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 환자는 예전에 한 10년이 좀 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라미네이트를 받았는데 사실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좀 검은색이 좀 보이죠. 좀 충치도 치아 사이사이에 좀 생겼고, 라미네이트도 사실 재질이 예전에 어떤 걸 했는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닳아있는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니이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 이제 재시술을 하러 이렇게 오셨습니다. 치아는 가지런한 형태였기 때문에 기존의 라미네이트를 제거하고 치아 사이에 있던 충치 치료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하루 완성으로 라미네이트를 재치료한 케이스입니다.
충치가 있으셨나요?
네네, 충치가 좀 되게 좀 심했었죠. 좀 착색이 된 부분도 있고, 어쨌든 환자분이 관리가 잘 안 되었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재치료를 한 후에도 환자분한테 치과에 좀 정기적으로 방문을 해줄 것을 좀 요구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유형의 환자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치아의 틈이 굉장히 넓네요.
네네. 이제 보통 이런 경우는 선천적으로 치아에 틈이 좀 있는 경우인데요. 이제 앞니의 사이에 틈이 있으면 복이 나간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많이 하시는데, 이 환자분은 교정을 하기는 좀 꺼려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라미네이트로 본인이 원한다고 해서, 이렇게 틈이 있는 경우는 사실 치아는 어느 정도 가지런한 형태이기 때문에 치아 삭제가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무삭제 라미네이트도 가능하긴 한데, 환자분께서는 조금 삭제를 조금 더 하더라도 좀 더 이쁜 모양을 원하셨기 때문에 마취를 하지 않고 삭제를 최소화해서 하루 완성으로 라미네이트를 한 경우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앞니 옆에 치아를 보면 치아가 좀 작죠. 이런 경우를 우리가 왜소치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경우도 이제 왜소치를 좀 치아를 사이즈를 키워서 좀 더 크게 보이게끔 틈과 왜소치를 동시에 라미네이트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왜소치가 이제 작은 치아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왜소하다는 표현에서 왜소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세 번째 환자입니다. 이 환자는 치아가 부러졌네요.
이 환자분은 이제 환자 표현에 의하면 어디 부딪히셔가지고 치아가 갑자기 이제 부러지게 되었는데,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는 본인은 이제 이거 치아가 부러진 김에 다른 치아들도 좀 이쁘게 가지런하게 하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이렇게 부러진 치아는 사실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데 환자분이 좀 겁이 좀 많으셔가지고 이 환자분은 수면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 염증이 없는 신경치료 같은 경우는 하루면 끝나기 때문에 이 환자분 같은 경우 수면을 하고 신경치료도 하루에 끝내고 라미네이트도 하루 완성을 한 케이스입니다.
하루 만에 다 끝났네요.
네네네. 신경치료가 보통 이제 어금니 같은 경우는 치아 염증이 있는 경우는 신경치료를 보통 하루에 하지는 않고요.
네.
한 두세 번 정도 염증을 제거하면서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부러진 경우는 염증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신경치료를 하루에 마무리하고 치아까지 씌울 수 있는 이런 케이스입니다.
그럼 하루 만에 수면을 해서 신경치료도 하고 라미네이트까지 다 끝나고, 그럼 그 이후에는 치과를 아예 방문 안 하셔도 돼요?
네네. 그쵸. 환자분이 크게 불편한 게 없으시면 방문 안 하시고 그냥 정기적으로 1년에 한 번 정도 라미네이트가 잘 있는지 그때만 체크하러 오시면 됩니다.
굉장히 편하네요, 그거는.
네네. 환자 입장에서는 하루면 다 끝나니까, 수면으로 하기 때문에 통증을 사실 거의 못 느끼기 때문에 겁이 많은 환자분들한테는 수면 치료를 좀 권해드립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이어서 네 번째 환자입니다. 이분은 치아가 대각선으로 나 있네요.
이런 경우를 우리가 이제 나비 모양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치아가 마치 나비 모양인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경우도 사실 첫 번째 치료는 사실 교정입니다. 교정을 해서 치아를 가지런하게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는데, 이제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교정기를 좀 2년 이상 하기가 좀 본인이 좀 싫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교정을 하기 싫으시면 어쩔 수 없이 라미네이트의 방법으로 넘어갑니다.
네.
물론 이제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면 모양은 이제 당연히 치아는 교정한 것처럼 이제 가지런하고 예쁘게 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런 경우의 단점은 뭐냐면, 앞니 두 개 같은 경우는 워낙 치아가 좀 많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앞니 두 개는 치아 삭제가 다른 치아에 비해서 좀 많은 편입니다.
네. 교정이 확실히 그 기간 때문에 걸리는 게 너무 많네요.
네, 그래서 사실 교정이 이제 젊은 환자들 같은 경우는 사실 교정이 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여러 가지 이유로 교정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차선책으로 이렇게 라미네이트를 하면 됩니다.
네. 그럼 이어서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이분은 어떠한 유형인가요, 원장님?
이 환자분은 이제 밑에 하악이 좀 많이 불규칙하고 치아도 좀 들쑥날쑥하죠.
네.
그래서 치아의 길이도 사실 다 달라 보이고 치아 배열도 가지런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우리가 점점 나이가 들수록 위에 치아보다 밑에가 더 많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제 밑에가 워낙 불규칙하다 보니까 환자분이 좀 컴플렉스가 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치아를 좀 가지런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치아 길이가 이제 동일해야 되는데요. 하악 같은 경우 치아 길이가 달라 보이는 이유는 잇몸의 높이가 좀 달라서 그렇습니다.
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치아 하나가 사실 좀 약간 위로 솟아 있어서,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잇몸 성형이라 그래서 잇몸을 레이저로 좀 잘라내서 그 잇몸의 높이를 동일하게 하면 치아 길이도 자연스럽게 똑같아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잇몸 성형을 하고 라미네이트를 하면 지금 사진처럼 굉장히 가지런한 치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네. 네. 잇몸 성형도 좀 통증이 있죠? 잇몸 성형 절개하니까?
보통 이제 국소 마취를 시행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큰 통증은 없지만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치아에 대한 공포가 좀 있어서 이 환자분도 마찬가지로 수면으로 진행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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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럼 이어서 여섯 번째 환자입니다. 이분은 충치가 있으시네요. 그것도 크게.
이 환자분은 이제 치아 사이에 충치가 좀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네.
이런 경우 치아 사이의 충치는 사실은 환자분 말로는 매일매일 양치도 잘하고 관리를 잘 한다고 하지만 치아 사이에 충치가 이렇게 잘 많이 생기는 분의 특징은 되게 유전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무리 양치를 잘하고 아무리 치실을 사용해도 선천적으로 충치가 잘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환자분들은 이제 예전에 이제 레진이라고 해서 치아 사이에 충치를 치료를 하는데 레진의 특성상 변색이 좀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어금니 같은 경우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앞니 같은 경우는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보기 안 좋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레진을 몇 번 재치료를 하다가 그러면 도대체 다른 방법은 없냐, 저희 병원을 내원하셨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라미네이트의 방법이 되게 좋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라미네이트는 지금 사진처럼 충치 치료를 하고 레진으로 했을 경우에 변색이 없기 때문에 보통 이제 레진으로 하는 경우는 2, 3년에 한 번씩 이렇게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면은 교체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라미네이트로 진행을 하면 충치 치료를 레진으로 한 것보다 훨씬 심미적입니다.
네. 그렇군요. 충치 치료를 라미네이트로도 할 수 있군요.
앞니에 보이는 충치는 심미적인 이유 때문에 라미네이트를 많이 진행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원장님과 함께 라미네이트 6가지 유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유형의 치아를 가지고 고민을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심미적인 이유든 충치적인 이유든 어떤 이유로라도 라미네이트를 선택을 하신다면은 이 영상의 전후 사진을 참고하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